예, 반갑습니다. 오늘은 밀양 새마을 금고 시민 건강 걷기 대회, 예, 참가하러 왔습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아, 사람이 엄청 왔습니다.
지금 참가자 기념품이 몇 개 안 남은 것 같습니다. 한 10개 정도 남은 것 같습니다. 뒤에 줄 서신 분들, 네, 안타깝지만 저희 참가자 기념품이 다 소진이 된 것 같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오늘은 밀양, 예, 새마을 금고 시민 건강 걷기 대회. 밀양 시민들은 뭐 엄청 왔어요.
야, 저 멀리 보이는 데가 영남로입니다.
네, 저희가 준비한 700개의 참가자 기념품이 다 소진된 것 같습니다.
저 보이는 데가.
못 가주신 분께서는 안타깝지만 내년을 기약해 주실 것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잠시 후에 밀양 새마을금고 제3회 시민건강걷기 대회를 개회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동희님 반갑습니다.
잠시만 기다려 주십시오.
어서 오세요.
예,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 8시에 식이 거행될 예정입니다. 저 스탠드에 우리 앉아 계시고 하신데 우리 개회식을 잠깐 해야 되니까 왼쪽 쪽에 제 본부석을 기준으로 오른쪽 쪽에 자리가 많습니다. 앞으로 잠깐 이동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빠른 협조가 또 행사를 원만하게 진행되게 만들어 주시고 또 빨리 끝납니다. 자, 뒤쪽에 계신 분들 예, 좌측으로 예, 잠깐 이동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뒤쪽에는 우리 저 일반 시민들이 많이 지나다니십니다. 길 쪽에 계신 분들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본부석 이제 우측편 앞에 공간이 많으시니까 자, 이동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우리 뒤쪽에 있는 진행요원님들 그 뒤쪽에 예, 붐비시지 않도록 본부석 우측편으로 잠시 이동 안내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오늘 날씨가 많이 쌀쌀합니다. 예, 저희 행사를 진행하기까지 장시간 기다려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부터 밀양새마을금고 제3회 시민건강걷기대회를 개회하겠습니다. 저는 오늘 행사 진행을 맡은 밀양새마을금고 전무 주보경입니다. 네, 벚꽃이 만개한 가장 아름다운 오늘 흩날리는 벚꽃잎 아래서 여러분을 모시고 밀양새마을금고 제3회 시민건강걷기대회를 개최할 수 있게 되어 영광입니다. 오늘 걷기대회에 참석해 주신 참가자 여러분과 본 행사를 빛내주시기에 참석해 주신 내외원 여러분께 깊이 감사드리며 오늘 여러분의 걸음 속에 건강과 기쁨이 함께하기를 기원합니다. 우리 밀양새마을금고는 내이동 본점을 비롯하여 탑마트 건너편 산문지점, 무안지점 3개의 사무소를 두고 16,500명의 회원이 2,033억 원의 자산을 조성하고 있습니다. 밀양새마을금고는 밀양지역사회와 함께 지역상생협동조합을 지향하고 지역민과의 소통으로 따뜻하고 선한 금융으로 MZ가 만드는 행복한 지역사회 구축을 위한 제3회 시민건강걷기대회를 개최하게 되었습니다. 오늘 걷기대회 순서는 국민의례, 내빈소개, 대회사, 내빈 축사, 걷기대회 안내, 안전한 걷기를 위한 체조, 걷기대회 출발, 회원권 추첨 순으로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국민의례가 있겠습니다. 참가자 및 내외빈 여러분께서는 본부석에 있는 국기를 향해 주시기 바랍니다. 국기에 대한 경례.
나는 자랑스러운 태극기 앞에 자유롭고 정의로운 대한민국의 무궁한 영광을 위하여 충성을 다할 것을 굳게 다짐합니다.
바로 다음은 순국선열과 호국영령 그리고 이번 산불 화재로 안타깝게 희생되신 분들에 대한 묵념이 있겠습니다. 다 같이 묵념.
바로 이하 의례는 생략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바쁜 일정 중에도 본대회를 빛내주시기 위해 참석하신 네 외빈을 소개하겠습니다. 한 분 한 분 소개해 올릴 때마다 힘찬 박수 부탁드립니다. 잘 사는 밀양, 행복한 미래, 시민이 성공하는 행복한 시대를 위해 열심히 시정을 이끌고 계시는 안병구 밀양시장님 네 분 참석하셨습니다. 다음은 열린 의정으로 시민 여러분과 함께 하시는 밀양시의회 허홍 시의장님 참석하셨습니다. 경남도의회 장병국 도의원님 참석하셨습니다. 경남도의회 조인종 도의원님 참석하셨습니다. 밀양시의회 석희혁 의원님 참석하셨습니다. 밀양시의회 손재란 의원님 참석하셨습니다. 밀양시의회 강창호 의원님 참석하셨습니다. 네, 그리고 밀양병원 정문모 원부장님 참석하셨습니다. 그리고 새마을금고 중앙회 울산경남지역본부 김성곤 본부장님 창원에서 먼 길 오셨습니다. 밀양중앙새마을금고 김재영 이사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새마을금고 중앙회 울산경남지역본부 경영지원부 신영대 부장님 참석하셨습니다. 네, 다음은 본금고 임원진을 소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설성수 고문님, 하영순 이사님, 오세원 이사님, 오세흥 이사님, 이현익 이사님, 설동원 이사님, 유영재 이사님, 조양호 이사님, 이종호 감사님, 이상달 감사님 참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혹시 빠뜨리고 내빈 소개를 못했던 분이 계시면 나중에 다시 소개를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이 걷기대회 행사를 주관하시며 탁월한 경영 능력으로 밀양새마을을 이끌고 계신 이진호 이사장님을 소개하겠습니다. 이어서 이진호 이사장님의 대사가 있겠습니다.
존경하는 밀양 시민 여러분, 그리고 새마을금고 가족 여러분, 파란 생명의 빛으로 물들어가는 아름다운 봄날 밀양강 둔치에서 제3회 밀양 새마을금고 시민건강걷기 대회를 개최하게 된 것을 무척 뜻깊게 생각하며 함께 하신 모든 분께 진심 어린 환영과 감사의 말씀 드립니다. 그리고 바쁜 일정에도 귀한 시간 내시어 본 행사에 참석해 주신 안병구 밀양시장님을 비롯한 내외 귀빈 여러분께도 깊이 감사드립니다. 우리가 함께 걷는 이 길은 단순한 길이 아니라 건강한 삶과 행복한 내일을 위한 작은 실천입니다. 새마을금고는 언제나 시민 여러분과 함께 동참할 것입니다. 오늘 이 행사가 몸도 마음도 건강해지는 기쁨과 힐링의 따뜻한 시간으로 기억되길 바라며 지천으로 피어난 벚꽃길 걸으면서 마음껏 웃으시고 행복한 추억 많이 만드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네, 힘찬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 다음은 안병구 밀양시장님.